겨울이면 미세먼지로 가득한 뿌연 하늘을 자주 볼 수 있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나라들도 미세먼지로 고통받고 있어요. 점점 대기오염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자 깨끗한 하늘을 함께 만들기 위해 전 세계가 뭉쳤습니다. UN에서 매년 9월 7일을 푸른하늘의 날로 공식 지정한 건데요. 대기오염을 줄이고 청정한 하늘을 만들기 위해 국제적 협력을 높이자는 취지에서 지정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정부가 주도해서 제정된 최초의 UN 기념일이란 건데요. 지난해 9월 9일 문재인 대통령은 UN 총회 기후행동 정상회의 기조연설을 통해서 대기질 개선을 위해서는 공동연구와 기술적 지원을 포함한 국제협력과 공동대응이 필요하다며 해당 기념일 지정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11일 푸른 하늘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하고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지난 14일엔 정부와 산업계, 학계, 시민사회 등 전문가들이 모여 정책 간담회를 진행했고요. 국가기후환경회의에서는 푸른하늘의 날 홍보대사로 가수 레드벨벳을 위촉했습니다. 이번 기념일 지정으로 국내 대기오염 문제도 해결하고 국제 공조도 강화됐으면 좋겠네요.